예, 또 가는 길이 좀 약간 좀 특이하고 이뻐가지고 좀 찍고 있습니다. 옆에는 또 train이 달리고 있고요. 광경이 꽤 멋있죠?
Turn left.
야, 이거 진짜 앞에 보십시오. 기가 막히죠? 와, 아빠가 이러고 있으면서도.
붐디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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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디야
아, 다시 또 이제 출발했습니다. 이제 가다가 또 다시 또 사진 찍을 때가 있어서 잠시 멈춰서 이렇게 또 사진 찍고 있습니다.
붐디야야. 안녕.
아, 우리 차 잘 좀 버텨주길 바란다. 와, 여기는 무슨 서부 영화에 나오는 그런 마을 같습니다. 지금 오다가, 이야, 여기 진짜 서부 영화 중에 한 장면 같은데요. 잠시 좀 내리겠습니다. 아, 가다가 잠시 좀 한 3시간 달렸습니다. 아, 우리 차 엘란트라 현대 제발 끝까지 여행 잘 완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엘란트라. 자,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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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Upside inside out.
가까이, 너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춤추고.
아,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목소리가 바뀐 것 같죠? 아, 진짜 너무 가도 가도 끝이 없어서 정말 힘드네요.
아, 끝이고요.
아,
껐어?
정말 힘들어요.
아, 가다가도 끝이 없는 이 황량한 벌판에 그래도 카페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점심을 먹게. 저 인간은 지금 아휴, 자, 점심을 먹으러 잠깐 도착을 했습니다. 뭐 저 패스트푸드 같이 이제 간단히 먹을 그런 음식점이긴 없어요. 자, 들어왔습니다. 입구에. 아주 이쪽은 식당인 것 같고 저쪽은 바인 것 같습니다. 건너편은. 자, 점심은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샌드위치와 potato로 한번 제 뭐야 때우겠습니다. 뭐 요즘 물가가 워낙 비싸가지고 아껴서 아껴서 살아야겠다.
아, 진짜 여행에서 쉬운 건 없네.
먹는 것도 어렵지?
어려워.
아, 어제 좀 힘들어서 부랴부랴 뭐 이게 숙소 정하고 씻고 자느라고 제대로 잘 못 찍었습니다. 어제 아리조나주 세도나에 도착해서 방을 구하려고 했는데 워낙 비싸가지고 뭐 보통 한 18만원? 20만원 돈 하더라고요. 세도나가 그렇게 유명한 곳이랍니다. 저도 이제 얼추 알았는데 기의 고장이었어요. 되게 아니 기가 vital 에너지가 엄청 나오는 곳이어가지고 저도 세도나에서 기를 한번 받고 싶었는데 그래가지고 플래그스태프인가? 여기서 지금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나와가지고 5만원 정도짜리의 그 모텔 6에 지금 숙박을 하고 이제 오늘 아침 다시 떠날 예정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여기 엔탈롭 캐니언 물고 물어서 여기 왔습니다. 내비게이션 다 틀려가지고 사람한테 다 물어가지고 지금 이제 왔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들어갈 건데 저기서 이제 reservation 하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한 관계로 저도 황금똥 샀어요.
황금똥을 쌌어요, 황금똥.
이상하게 이게 뭐 기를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여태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바나나 똥을 샀습니다. 지금 둘이서 똑같이. 와, 이게 아마 이게 그 세도나의 어떤 기운을 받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좀 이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탈롭 캐니언 오후 1시에 지금 예약돼 있어서 그 짬 나는 시간에 지금 페이지라는 동네 와가지고 또 안 먹이면 안 되니까 지금 서브웨이, 우리가 제일 잘 가는 서브웨이 가서 지금 또 먹고 있습니다. 자, 습 드세요. 안 먹는다더니 잘 만드시네. 습 드세요.
네?
습 드세요. 맛있어요?
와우, 대박.
자, 이제 차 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폴리시아노 시간 모두 배정을 받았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출발 직전이고요. 출발했습니다. 드디어. 번개가 심하게 들어올 것 같아서 커버 렌즈 덮습니다. 자, 거의 다 저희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소리 안 들려요, 아빠.
나왔습니다. 와, 바닥이 완전이야.
진짜.
뭐 푹신푹신한 진짜. 자, 가자. 저 사람 가이드 따라가세요. 어우, 야, 배터리가 없네.
Well, welcome to Antelope Canyon.
자, 야, 비가 오면 또 나무 정도 위치를 해놓은 게 이 정도까지 물이 찬답니다. 지금 비가 올 때 이제 홍수 그런 계절에
비가 올 때 이쪽까지 찼나봐요.
나무 위치를 갖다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야.
아, 어렵다, 이쪽은.
아, 이거 안쪽이 사진이 잘 안 나와요. 사진 기술이 없으면 안 나오겠더라고. Tripod가 있어야 되는데 빛이 너무 없다 보니까 빛 조절해야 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카메라로. 자, 이제는 나바호 국립공원 중에서 모뉴먼트 밸리입니다. 지금 쫙 지금 가기 전에, 아치스 국립공원 가기 전에 모뉴먼트 밸리를 갖다가 지금 전경에 담고 있습니다.
배고파.
2시간마다 한 번씩 먹어요. 아주 미친.
무슨 소리예요? 이번엔 3시간이었어요.
자, 모뉴먼트 밸리입니다. 아이고. 자, 모뉴먼트 밸리입니다. 모뉴먼트 밸리. 지금 입장을 하지 않았고요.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저희는 모뉴먼트 밸리를 잠시 거칠 뿐이고, 저희들이 이제 바로 숙소를 또 잡아야 되기 때문에 흙장난하지 말고, 어?
에?
만지지 마. 자, 장관이 멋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맞아요.
자, 오늘은 포코노 인에 들어서 5만원짜리 방.
스테이크를 먹을 겁니다.
예. 아니, 스테이크는 딴 집이고, 여기서 또 숙박을 하겠습니다. 다행히 또 방이 있었고, 가격도 또 뭐 5만원 정도 되니까 또 breakfast 포함해가지고, 아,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은. 딴 데 보통 10만원이 넘는데,
그러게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요.
계속 오늘 또 토요일이고 그래가지고 이역의 날짜로. 자, 갑시다. 저녁 먹으러.
갑시다! Go go!
많이 고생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스테이크 집에 왔습니다. 스테이크 집에 와가지고 지금 스테이크를 시켰고요. 오랜만에 사치 좀 부릴까 합니다, 오늘은. 왜냐면은 사치?
사치가 뭐예요?
사치가 뭐냐면은 좀 자기 분수에 맞지 않게 좀 많이 쓰는 걸 사치라고 하죠.
사치 있을 거예요?
사치를 쓴다는 게 아니고 사치한다고 얘기를 해. 사치를 쓴다는 얘기가 아니고
사치 쓴다고요?
사치한다고 얘기한다고 그랬지 아빠가.
사치한다고요?
왜냐면은 오늘이 이제 내일이면은 아치스 국립공원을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LA로 돌아갈 겁니다. 머나먼 여정이 다시 시작될 텐데 그동안 고생했고 그래가지고 오늘 좀 잘 먹이려고 합니다. 자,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뉴욕 스테이크하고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반반 시켜가지고 지금 반반씩 잘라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데요.
Fantastic. 반반. 네.
맛있게 많이 먹어요.
네.
캐나다에서 먹은 스테이크하고 한번 비교해봐. 이모가 사주신 거하고 어디 한번 먹어봐. 어때? 캐나다 거하고.
캐나다가 더 맛있다.
캐나다 게 더 맛있지? 그렇지. 거기가 더 유명한 것 같더라고. 자, 식사하겠습니다.